TOP 4. 기부 많이 하는 트로트 가수들 임영웅, 하춘화, 이찬원, 장민호의 선한 영향력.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와 드라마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화려한 무대에서 깊은 감동을 전해주는 트로트 스타들. 하지만 그들의 진짜 위대함은 무대 밖에서 더욱 빛납니다. 때로는 조용히, 때로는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며 사회 곳곳에 따뜻한 손길을 건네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스타와 드라마에서는 기부와 봉사로 진정한 감동을 전해온 트로트 스타 4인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그들은 단지 노래 잘하는 스타가 아니라 삶으로 감동을 전하는 진정한 영웅들이죠. 기부 금액, 지속성, 영향력, 그리고 팬클럽의 동참까지 고려해 선정한 기부천사 트로트 가수 TOP 4. 과연 어떤 스타들이 이 영광의 자리에 올랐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TOP 4. 조용한 실천의 아이콘, 장민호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중후한 매력과 부드러운 음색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는 무대 밖에서는 조용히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5년 3월 전국을 휩쓴 대형 산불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장민호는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1억 원을 기부하며 재해복구와 이재민 지원에 힘을 보탰습니다. 특히 그는 대한적십자사의 홍보대사로도 활동하고 있으며 재난구호 활동에 앞장서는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의 선한 영향력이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다는 사실입니다. 팬클럽 민호특공대는 그의 기부에 감동받아 자발적으로 약 5.156만 원을 추가로 기부하며 함께 선행에 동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는 이미 2009년부터 국제아동 후원단체인 컴패션을 통해 3명의 아이를 지속적으로 후원해오고 있으며 2006년부터는 컴패션 밴드라는 재능기부 공연팀의 멤버로도 활동하며 음악으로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 더욱 값진 이 조용한 나눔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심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TOP 3. 마음 따뜻한 청년 트로트 이찬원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해맑은 미소와 재치있는 입담으로 분위기를 밝히는 그지만 무대 밖에서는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으로 선행을 실천하고 있는 스타입니다. 2025년 3월 경남, 경북, 울산 지역을 덮친 대형 산불 사태에 이찬원은 1억 원을 기부하며 피해 복구에 발 벗고 나섰습니다. 단지 금액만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기부의 방식과 철학은 더욱 인상 깊습니다. 그는 각종 경연 프로그램에서 수상한 상금과 출연료 등을 기꺼이 어린이 암환자, 백혈병 환아들을 위해 꾸준히 기부해왔으며 2022년부터 2023년까지 이어진 이 같은 기부는 팬들 사이에서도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선한 영향력은 팬클럽 찬스, 찬스로 이어졌고 그들은 이찬원의 이름으로만 약 4억 원에 달하는 기부금을 모아 자연재해 피해자, 저소득층 아동, 청소년 장학금 등 다양한 분야에 사랑을 전했습니다. 특히 2025년 4월 팬클럽은 산불 피해 지역 주민들을 위해 대한적십자사에 1억 2천만 원 이상을 기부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찬스는 아름다운 재단을 통해 청소년 자립지원금까지 후원하며 이찬원의 따뜻한 나눔 철학을 그대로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기부는 선택이 아닌 당연한 일이라고 말하는 이찬원. 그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이 아름다운 청년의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4위. 반세기 넘게 나눔을 실천해온 진정한 기부 여왕 하춘화입니다. 1961년 데뷔 이후 지금까지 하춘화는 무려 50년 이상을 꾸준히 기부와 봉사에 헌신해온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그녀는 단 한 번의 스포트라이트보다 조용한 나눔의 힘을 믿으며 직접 전국을 돌며 자선 공연을 열고 수익금을 모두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탁해왔습니다. 하춘화가 기부한 금액은 알려진 것만 해도 약 200억 원 이상, 실제로는 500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추정도 있을 정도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유명인을 넘어 기부문화 확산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대한적십자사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홀트아동복지회 등 다양한 기관과 연계해 지속적인 지원을 펼쳐왔습니다. 특히 2016년에는 데뷔 55주년을 기념하여 서울에서 열린 사랑과 나눔의 콘서트를 통해 약 2.500 가구에 도움을 전하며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하춘화는 노래로 얻은 사랑은 다시 세상에 돌려주는 것이 당연하다며 기부는 일회성이 아닌 평생의 소명이라 밝혔습니다. 이러한 삶의 철학은 그녀의 팬들과 후배 가수들에게도 깊은 영향을 끼쳐 수많은 이들이 자발적으로 나눔에 동참하게 만드는 선한 연쇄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수십 년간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펼쳐온 선행, 그리고 단 한 번도 이를 과시하지 않은 진정성은 하춘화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국민적 귀감으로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8위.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 국민 트로트 스타 임영웅입니다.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을 전하는 그는 무대 밖에서는 조용하고 꾸준한 나눔으로 진정한 영웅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2025년까지 임영웅이 기부한 누적 금액은 무려 23억 원 이상으로 단발성이 아닌 정기적이고 계획적인 기부가 그의 특징입니다. 2025년 7월 그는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위해 2억 원을 기부했고 앞서 3월에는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3억 원을 팬클럽과 함께 전달했습니다.
겨울에는 취약계층을 위한 방한물품 지원을 위해 2억 원을 쾌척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가 직접 참여한 자선축구 경기에서는 입장 수익금 12억 원 전액이 사랑의 열매와 월드비전에 기부되었으며 이 행사에는 3만 5천여 명의 팬들이 참석해 그의 선한 영향력에 동참했습니다. 임영웅의 기부는 팬클럽 영웅시대와 함께할 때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영웅시대는 매년 정기적으로 취약계층을 위한 도시락 배달, 연탄 나눔, 아동복지시설 후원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며 지금까지 약 20억 원이 넘는 후원금을 전달해왔습니다. 임영웅처럼 행동하자는 슬로건 아래 팬들 또한 자발적으로 기부에 참여하며 하나의 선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연예인의 기부가 단순한 이미지 관리로 치부되기 쉬운 시대에 임영웅의 진심 어린 나눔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로 인해 기부는 곧 문화라는 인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이자 기부천사로서 임영웅은 그 이름 그대로 오늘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진짜 영웅입니다. 지금까지 기부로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는 4명의 트로트 스타들을 만나봤습니다. 조용히 진심을 실천한 장민호, 밝은 미소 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찬원, 평생을 나눔에 헌신한 하춘화, 그리고 이름처럼 진정한 영웅이 되어준 임영웅까지. 이들의 행보는 단순한 유명세를 넘어 진심 어린 삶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으며 팬들과 함께 만든 선순환은 대한민국 기부 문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나눔을 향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4명의 스타는 그 마음을 진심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주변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스타와 드라마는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와 감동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